안녕하세요, 소연입니다. 오늘은 용인에 나와 있습니다. 용인에 나와서 어, 지금 이거 보시는 게 이제 보일러 제어 컨트롤 박스인데, 오늘 뭐 몇 가지 작업이 있었습니다. 있었는 게 일단 지하수 모터 요거를 이제 배관을 좀 바꿨습니다. 원래 있던 게 십오 에이짜리가 있었는데 이십 에이짜리 하고 뭐 이랬었는데 요거를 이십오로 바꿨습니다. 물 수단이 좀 작아가지고 이거는 뭐 좀, 좀 복잡죠. 여기는 이제 옛날에 three-way 밸브 타입으로 해서 만들어 놓은 컨트롤 박스입니다. 보일러 설치인데 좀 난장판입니다. 이거를 오늘 이제 뭐 이래저래 좀 정상 작동되는지 시운전도 좀 하고 이렇게 할 예정입니다. 시운전도 하고 여기 이제는 씨씨티비도 좀 점검을 좀 하고 해서 왔습니다. 여기는 농장 소개는 좀 이따가 시간이 될 때 한번 좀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보일러가 정상적으로 돌아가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야 되겠죠. 보일러, 일단 모터 소리는 들리네요. 보일러 모터 소리는 들리고, 음, 보일러도 작동을 하네요. 자, 버너에 불이 잘 붙는지 한번 볼까요? 인버터 전기 튀는 소리는 나네요. 버너에 불이, 불이 붙었는지 안 보이네요. 잠시만요. 기름 밸브가 잠겨 있을 수도 있으니까 한번 확인을 해 봐야 되겠네요. 버너에 불이 안 붙네요. 일단은 요거를 한번 다시 한번 더 도네요. 기름 밸브가 보자, 저쪽에 있죠? 일단은 약간 기름이 붙는데, 여기 보면 여기 빨간색 불이 들어와야 되거든요. 자, 여기 버너 불 들어왔죠? 불 들어왔는데 빨간색 불이 안 들어오네요. 버너가 꺼졌죠? 그러면 점검을 좀 해봐야 되겠네요. 요거 확인을 해봤는데, 어, 연료 밸브가 잠겨 있네요. 연료 밸브가 잠겨 있고, 지금 이렇게 불이 잘 들어오죠. 기름도 들어가고 잘 들어와 가네요. 돌아가고, 어, 자, 우리 사장님 보이시네. <laughs> 우리 사장님 보이시네요. 자, 봅시다. 일단 보일러는 잘 돌아가고, 지금 밸브 열어놨거든요. 기름 밸브 잠가놨던데. 예.
아, 이래, 이래.
둘, 둘 다 열어놨어요, 지금. 보일러는 작동이 잘 되고, 물온도, 물온도는 뭐 잘 올라갈 거 이십오 도 지금 돼 있네요.
보자. 몇 도였는겨?
이십오 도 돼 있고, 순환 모터 잘 돌아가고, 물온도 좀, 좀 있으면 올라가겠죠.
보자. 삼십일 도 중간께 더 빨리 가네.
응? 이거 지금 순환 이걸 안 돌렸어요 지금.
똑같네. 비슷하네. 어,
순환 모터 좀 이따 한번 돌려봐야 되고, 이제 물 온도를 좀 올려가. 지금도 아 지금 지금 잠시만 보일러 좀 끄고, 물이 뜨거우니까 이 물을 보내 가지고 아, 좀 물 온도를 그냥 강제로 강제로 좀 올려야 되겠네.
섞어야 될 거구만.
올려야 되겠네. 여기 지금 같은 경우는 하려고 하는 게, 어, 내부 온실에 여기 보시면은 내부 난방관이 지금 상당히 덥습니다. 그 배관에, 그 배관에 있는 물을 물탱크로 보내 가지고, 물탱크로 이제 강제로 보내 가지고 물탱크 물을 올리려고, 이제 원래 지금 보일러로 돌려서 올려야 되는데, 어, 보일러로 돌려서 올리면 아무래도 기름값이 나가니까, 기름값 나가는 것보다 이제 이 지금 순환, 그러니까 내부 온실의 물이 거의 뭐 한 삼십 도 됩니다 지금. 그 물을 이제 물탱크로 바로 보내 가지고 지금 하려고 그리고 밸브하고 요런 걸 작업해 가지고 지금 돌리고 있습니다. 좋네. 안에 물 온도가 뜨거우니까 이거 빨리 해가지고 이쪽, 이쪽으로 다 보내보면 돼 그냥.
돌아가는 거 보고 난다.
하면 이 온도는 떨어질 거고, 이 온도도 뭐 좀 있으면 떨어지겠지 이제.
위에 건 올라가겠지.
에이, 떨어지지.
아, 이십 도가 들어가니까.
그지. 여기 물, 물탱크 온도가 지금 이십 도 물이 이쪽으로 들어가고 있어. 야들은 공급 온도는 계속 떨어지지 이제. 난방관 또 돌릴까? 수동 공급. 그리고 이제 물이 이제 여기 들어가면 이제 물탱크 온도도 올라가게. 공짜물이에요, 공짜물.
그렇지.
공짜물.
이십일 도까지 지금 올라가죠. 금방.
이제 거의 뭐 이론상 이십일 도까지 올라가야 되는데 물 양이 있으니까 이십일 도까지는 못 올라갈 거고, 요거 돌려놓고 보일러 살짝 해가지고 한 오 도 정도 데파가지고 돌려보면 이제 정상 작동하는지 알 수 있으니까. 힘드네요. 이 three-way 밸브는 힘들어요. 뭐 다 잘 이해하고 계시잖아. 근데
적당히 이해하고 있어.
적당히 이제 three-way 밸브 안 쓰락 일반 거 쓸락 하면은
아유, 내가 고생해봐서 알잖아요. 안에 지금 보일러도 한번 찍어가지고 봐.
<laughs>
딱 보면 알잖아.
아, 지금 알, 지금 알써요 지금 지금
하루에 이십, 이십 리터, 사십 리터씩 기름 넣는 게 보통 일 아닌데 뭐.
그 안에 난방, 난방 모터 한번 구경하러 갈까? <laughs> 아, 아직도 있는데 스페어용으로. 여, 여기 있나?
다 했어요. 여섯 개 그대로.
여섯 개. 아, 여기 있네. 그 옛날에 쓰던 그 보일러. 이거 아직, 아직도 다른 데 많이 써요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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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완전 골동품 골동품. 이게 이게 너무 뜨거워 가지고 옛날에 앞에 베드가 다 녹습니다. 녹아가지고 이래 앞에 연통 깔고 이래 별 이상한 일을 다 했죠.
그래도 앞에 녹아요.
그래, 그래도 앞에 다 녹지, 다 말라버리지. 그냥 앞에 쪽이 다 말라버리고 했는데 만사 편해졌지 이제. 이거는 아직도 스페어용 시운전 해봤습니까 근데?
아니, 그냥 놔두는 거예요.
아, 그래도 그 스페어인데 시운전 한 번씩 그래도 할락해도 무서워요 솔직히. 그 얼음 나와가지고.
아, 솔직히 지금 돌렸다가 문제는 이중이 나와버려, 이중이.
그 이중도 이중인데 이게 그 얼음이 <laughs> 엄청 나올 것 같은데.
그냥 하루 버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유, 그 주위에 뭐 보일러 아시는 분 뭐 섭외 좀 해놨습니까?
그럼 뭐 저 귀뚜라미 보일러인가 어디 전화번호 하나 따놨는데 당장 뭐 쓸 일이 없으니
음, 당장 쓸 일은 없고. 음. 원래 번호 저것도 원래 연통 그 일 년에 한 번씩 그 관리하고 해야 되는데 원래는.
안 닦아주고 와야지.
일단 비싸가지고.
아, 근데 작년에 많이 안 돌았어요.
어, 뭐, 도는 양은 얼마 안 돌지 뭐. 솔직히 팔 도 잡으려면은 거의 뭐,
저게 하루에 작년 같은 경우에는 뭐 한 이십 퍼센트?
진, 진짜 추워야지 한 오십 퍼센트 가동률이 나올 건데.
삼십 퍼센트? 어,
한 영하 삼십, 이십오 도 밑으로 떨어져야지.
일월 말이나 이월쯤에는 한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까지 도는데 그 이후에는 안 도니까 저게 거의 서 있다 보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 십만 칼로리인데.
어, 서 있다 보기 때문에 별로 의미 없어.
그러니까.
그렇게 많이 돌았으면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그런데. 자, 이제 물 온도가 이제 이십이 도가 막 들어가고 있네, 이제. 예, 다 들어갔네, 이제.
딱 맞게 들어가네. 통문도 하고. 금고는 좀 시간이 걸리네.
그럼 것도 금방 들어갈 건데.
금고는 항상 그래도 시간이 최고 많이 걸리지. 호수가 많으니까.
음. 회수하는 온도는 뭐 계속 떨어질 거고. 이 온도가 이제, 여기 온도가 이제 한 이십오 도 밑으로 떨어지면은 이제 멈추고 보일러를 좀 돌려가. 보일러를 좀 돌려가, 이제.
이 사람은 뭐 점검하러 안 옵니까?
예?
이 사람 점검해라 소리 안 해?
어, 지금 이야기가 없어요.
다행이네. <laughs>
에, 처음에 그, 그것도 보일러 그 하는 사람이 뭐 배관을 이딴 식으로 해놨나 하더니만은 요즘 소식이 없다던데.
뭐 그때 누수 생겼잖아.
응?
그게 누수도 생겨.
아니, 그 보일러 말고, 그 경동에서 그 했는 보일러가 와가지고 뭐 배관이 뭐 어쩌고저쩌고 저쩌고 꿀뚝이 뭐 어쩌고 에러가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불착이 걸려가지고 뭐 꿀뚝 위치가 내가 볼 때 그거 <laughs> 없었어요.
단강.
<laughs> 어, 지금 작년 한 해 잘 돌아갔고, 어, 뭐 문제, 문제 있으면 전화 왔겠지. 그거 없으면 난방이 안 되는.
음.
아, 이거, 그거 어차피 그 공기 난방이 있어가지고.
근데 그래서 서브로 돌리는 식이니까 이제는
그러니까 메인은 이제 온수 난방으로 돌려놓고, 이제 혹시나 이제 조조가온하고 이제 그거 하면 이제 온수 난방, 아니, 공기 난방을 또 돌리니까.
아침에 씨오투 넣으면서 습 잡는다고 돌리기 본다.
음, 그거는 이제 씨오투 보고도 이제 돌리는 거고. 조조가 하여튼 그거는 뭐, 하여튼 그건 보일러 세 개라. 세 개, 세 개. 아씨, 많이 떨어지네, 이제. 슬슬 많이 떨어지고 있네.
하도 안 돌렸다 하니까.
역시 금, 금건은 그만 돌려야 돼. 금건은 그만 돌리고, 금건은 그만 돌려도 되고.
아, 사장님 유튜브 하면 욕 본다.
유튜브 나는 이제 편집 안 해요. 그 다른 사람들은 역시 편집을 하는데 나 이제 무편집으로 올리잖아 항상.
이게 간울로 하면 그냥 돌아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간월로 하면 돌아가야 되는데,
안 돌아가는데 타임 안에서.
아니 돌아가지. 안 돌아갈 리가 있나. 음.
아니, 습지가 끄고.
습, 습제어는 그 간 연속 제어, 아, 온도 연속 제어, 간열 제어, 배기팬, 강풍, 핀이 안, 바깥으로 가야 되는데 안에 가 있잖아 지금.
아니, 얘 사이 안 돈다고.
그리고 작동 연장을, 어, 이거 때문에 온원에 불 들어왔는데, 온원에 불 들어왔으면,
복사할 때만 안 되는 겐가?
아니 아니요, 복사열 있으면 돌아가야 돼. 복사열 있으면 돌아가야 되는데 잠시만, 이게 왜 안 돌아?
안 돈다니까. 이상하다니까.
이게 내가 어디 그때 저기 뭐 하고 연장 연동을 시켜놨는데, 그러니까 이거하고 연동을 시켜놨어요.
이거하고 이거. 이거는 도는데,
아, 이거는, 아, 이거는 습이 돼야 돼요.
아, 습까지 같이, 같이 물러나야 돼.
예, 예, 그러니까 이게 배기팬은 습이 안 되면은 간열 제어가 안 돼요. 그래서 지금 습이 낮잖아요, 지금.
아, 그래서
습이 낮으면은 안 돌아요.
다시 올려.
이걸 강제로 돌리면 돌긴 도는데, 아, 이거, 이거 돼도 습이 안 되면 안 돼요.
아침에 얼마 하지?
습도가 이거 강제로 만약에 신호 주면 이렇게 돌아가잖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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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요즘은 많이 왔어.
아, 이것도 이거 설명이 힘들어요. 복잡해, 이거. 복합 기능이라 가지고. 왜 안 돼요? 갑자기 전화 걸어보면은 머리를 한참 굴려야 돼. 옛날에 뭐라고, 뭐 어떻게 설계를 해놨는지, 뭐 머리가 안 좋아가지고 동네마다 다 달라가지고 힘들어요. 자, 보자. 여기도 이제 뭐 거의 이제 온도 다 떨어졌네, 이제. 자, 여기 온도가 이제 아까 이십, 삼십 도. 물이 돌아서 이제 보일러는 아까 십구 도에서 지금 사 도 올라갔네, 사 도. 그리고 난방가 떨어졌고, 이제 보일러를 좀 돌려봅시다. 보일러를 이십오 도까지 올려서, 보일러를 이십오 도까지 올려가지고, 이십오 도까지 올려서 이제 쓰리웨이 밸브가 정상적으로 잘 작동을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요즘에는 보일러 안 돌잖아요. 이거, 이거 보일러 돌락하면 한 십일월 말 돼야 되지 싶은데, 거의?
일단 지열 있을 때까지는 쓰고, 어느 시기가 되면 딱 지열이 없어진답니까?
그러니까. 그렇지.
그럼 그때는 이제 올라 돌지.
그러니까 동지, 동, 동, 동지 좀 지나면 되려나?
새벽에.
하여튼 뭐.
이렇게 세팅해 놓으면 됩니다. 세팅해 놓으면 지가 알아서 돌,
그러나 십일월 한 중순에 말 되면 지열이 없는 시기가 있어요. 알아서.
음, 알아서 돌아요.
그때는 이제 요거 보지. 딱 낙엽 내려가고 나서 온도가 얼마나 올라가는지 그거 보고 있는데, 이제 지열이 없을 때는 딱 낙엽 내려놔도 온도가 거기서 그냥 쏙 떨어져 버리거든.
그렇지.
어, 가면 이제 요거라. 그다.
복사열을 잘 봐야 돼.
그러니까 이게 새벽에 돌다가 이제 지열이 없으면 이게 이제 딱 해지자마자 돌기 시작하는 거지.
그때 되면 엄청 추운 거지 이제.
어, 추기 시작.
해지자마자 추우면 엄청 춥다.
잘 올라가네. 그래도 바짝 당겨봐야지. 꼬부라질라나.
뭘, 뭘, 아이고, 뭐, 보일러.
<laughs> 올라가, 꼬부라질라나.
근데 보일러 점검은 잘해야 돼요. 이번에 그, 거창 가니까 보일러를 이제 저, 일 년 동안 안 쓰다가 세워놨다가 그러니까 안에 수분이 채워가 그러나 작동이 안 되던데. <laughs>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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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하면서 난리던데.
그냥 이게 돌릴 거야. 지금 시기에 돌려놔야지 수리를 하지.
그러니까 시운전을 이제 뭐 보일러 돌리기 전에 한 번씩 돌려봐야죠 이제.
할 때 됐어. 전문가에서 다 맞게.
음, 전기는 이런 거 없어요. 전기는 그냥 돌아가.
그냥 꽂아놓으면 되니까.
아, 그냥 꼽아 놓으면 돼. 그냥 돌아가. 예, 기름 보일러는 항상 그 불착이 위험해. 전, 기름 보일러는 항상 불착이 제일 골치 아프거든요. 불착 걸리면 골치 아프기 때문에
거의 한 달 돌아간다 봐야 돼. 한 달에서 두 달? 뭐, 안 쓰는 거야.
돌아갈 때 그때가 중요한 게 지금.
그때만 이제 씨씨티비 계속 보고.
음, 열심히 열심히 봐야죠.
밤에 씨씨티비 보면 재밌는데.
네, 드라마 한 편 보는 것 같아요.
뭐, 차, 올라간다 이러면서. 안 되겠다.
재밌죠, 보고 있으면.
내일 좀 올려야 되겠다. 이러면서.
보고 있으면 재밌지 이거.
이 세팅값 또 어딘지 모르겠다. 세팅값 바뀐 거 있는겨, 요즘에.
없어.
옛날하고 똑같아.
음.
세팅값 어떻게 적어놔도 모르겠다. 또 봐야 돼.
뭐 지역마다 달라. 지역마다 물 공급 해가지고 들어가는 온도나 이런 게 다 다르기 때문에 일산은 미친 듯이 떼야 되고, 그 창에도 그 창에는 많이 안 떼고, 그 창이 생각보다 안, 안 추워.
삼십, 삼십 한 오 도까지만 세팅하면 웬만큼 커버 치는 것 같아.
그래 물탱크 진짜 조조가온하고 이빨 땡기다 해도 사십 도, 이빨 한다 해도 사십 도.
진짜 추울 때 아니고. 새벽 한 여섯 시 정도.
그래 나도 하면서 조조가온 하면서 기본 세팅 사십오 도 이상 올려본 적이 없습니다. 처음에 시운전 한다고 사십오 도까지 올리고, 처음에 시운전 딱 해가지고 온도 올라가는 거 보고 이제 바로 세팅 다시 내리거든요. 그래도 물탱크 온도가 사십오 도를 거의 못 넘어가. 진짜 많이 넘어가. 진짜 그래가지고 정밀하게 맞추면 요 면출 한 이십오 도까지 떨어질 수가 있는 거고. 음, 그렇죠. 보일러 물 온도가 이제 사십이 도. 아, 다른 한참이네, 한참 올라가는데.
잘 올라가네.
물이 완전히 추워가지고 있어가지고 그 아래 위에까지 그냥.
절대 딸리진 않아.
그냥 딸리진 않아.
아직까지 절대 딸리진 않아, 이게.
딸리진 않아. 근데 가면 이제 딸릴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그 이 년 차인가? 이 년, 삼 년 됐으면 연관에 이제 그 그게 끼거든요.
음, 이제 삼 년.
그러면 이제 노즐도 이제 저 활이 좀 약해져요. 쉽게 말하면은 같은 기름을 넣는데도 효율이 떨어져. 그렇게 하면 이제 뭐 연관 해가지고 청소해야 되고, 연관 싹싹싹싹 때가,
내년 한참 올라.
그리고 앞에 버너도 빼가지고 노즐도 좀 한번 바꿔주고.
그러니까 그 두 개만 잘해 나오면은 효율은 좋아요.
아, 여기는 연료 노즐이 다른가? 안 삭나? 저기는 삭아버려갖고 맨날.
연료 노즐이.
응, 맨날 매년 갈아줬어요.
그
그 까만색 고무같이 생겼는데.
고무?
어, 연료 노즐이 까만색 고무처럼 생겼어요.
아, 연료 호스.
어, 호스.
연료 호스는 좀 노출돼 있어서 그렇겠지.
그런가?
해에 노출돼 있고 저는 뭐 노출이 안 되니까 그래 될 이유는 잘 없을 것 같고. 어, 다 됐네.
어, 알아서 잘 꺼지네.
보일러가 꺼졌네. 자, 그럼 한번 돌려봅시다. 보면은 일단은 수동으로 해가지고 순환으로, 순환으로 해서, 어, 모터를 첫 번째 해야 되는 게 일 구역. 이거 모터 소리 들어오는 소리가 나네요. 자, 해서 공급을 한번 살짝 바꾸면은 여기 온도가 물탱크가 이십오 도이기 때문에 여기 온도도 같이 올라갈 겁니다. 이십이 점 일 도인데 여기 온도가 이제 올라가게 되죠. 지금은 땅속에 배관이 있어 가지고 아마 올라가는데 시간이 좀 걸릴 겁니다. 이 번 모터, 삼 번 모터도 한번 돌려보고, 모터 돌아가는 소리는 나네요. 지금은 순환이니까 바뀌진 않습니다. 어, 공급을 한번 바꿔볼게요. 공급으로 바꾸면은 여기에 온도가 이제 공급하는 온도가 올라가거든요. 아까 이제 물탱크 이제 출수되는 온도하고 이런 거하고 테스트했기 때문에 한번 정상적으로 작동할 겁니다. 지금은 배관 온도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쉽게 변하지는 않을 거고, 예, 그러네요. 조금 기다려 보겠습니다. 이십일, 이십이, 대충 이십이네요. 요거로 보일러를 한 삼십 도까지 한번 올려봐야 되겠네요. 테스트를 하려고 하니까. 지금이 스텝 오 번입니다. 오 번을 삼십 도까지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일단 쓰리웨이 밸브는 뭐 대충 이런 식으로 움직이니까 일단은 동영상이 너무 길어지면 재미없으니까 이 정도에서 컷 하겠습니다. 일단 뭐 시운전 하는 대로 뭐 전부 다 정상이네요.